사도행전 제28장. 우리는 상륙한 곳이 멜리데 섬이라는 것을 곧 알게 되었다. 섬 사람들은 우리에게 매우 친절하게 대해주었다. 때마침 비가 내리고 날이 추웠기 때문에 그들은 불을 피워놓고 우리를 맞아주었다. 바울이 마른 나뭇가지를 한아름 안아다가 불 속에 넣었다. 그런데 나뭇가지 속에 있던 독사 한 마리가 뜨거움에 놀라 튀어나와서 바울의 손에 달라붙었다. 섬 사람들은 독사가 달라붙은 것을 보고 살인자가 틀림없어. 바다에서는 살아왔지만 정의의 여신이 결코 살려두지 않을 거야 하고 서로 수군거렸다. 그러나 바울은 아무런 상처도 입지 않고 그 뱀을 불 속에 떨어버렸다. 섬 사람들은 바울의 몸이 부어올라 당장에 쓰러져 죽으려니 생각하고 지켜보고 있었으나 바울에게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자 이번에는 바울을 신이라고 생각하였다. 해변 가까운 곳에는 그 섬의 추장 보블리오의 땅이 있었으므로 추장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 동안이나 친절히 대접하였다. 그때 마침 보블리오의 부친이 고열과 이질에 걸려 앓고 있었다. 그래서 바울이 가서 그를 위해 기도하고 손을 얹어 낫게 하자 그 섬 안에 있는 병자들이 다투어 찾아왔다. 바울은 그들의 병도 모두 고쳐주었다. 그러자 그들은 우리를 극진히 대접해 주었을 뿐 아니라 우리가 떠날 때는 여행하는 데 필요한 온갖 물건을 배에 실어주었다. 파선을 당한 지 석 달 후에 우리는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쌍둥이 형제호라는 뜻의 디오스구로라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게 되었다. 우리는 첫 번째로 수라구사에 들러 사흘을 지낸 후 그곳을 빙 둘러서 레기온으로 갔다. 하루를 거기서 묵고 남풍에 실려 그 다음날 보디올에 도착하였다. 그곳에서는 신도들의 간청에 못 이겨 이레를 함께 머물면서 대접을 받은 후에 로마를 향해 떠났다.
로마에 있는 신도들은 우리가 온다는 말을 듣고 아비오 광장까지 마중을 나왔는가 하면 새 여인숙이라는 뜻의 트라스타베르네라는 곳에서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도 있었다. 바울은 그들을 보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더 큰 용기를 갖게 되었다. 우리가 로마에 도착하자 바울은 경비병 한 사람의 감시를 받으면서 따로 지내도 좋다는 허락을 받았다. 바울은 도착한 지 사흘이 지났을 때 그곳 유대의 지도자들을 모으고 말하였다. 형제 여러분, 나는 예루살렘의 유대인들 손에 잡혀서 고소를 당하여 로마 정부에 넘겨졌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전해준 관습을 한 번도 어긴 적이 없는데도 말입니다. 로마 정부는 나를 재판하였지만 유대의 지도자들이 주장하는 것 같은 사형에 해당하는 죄목을 찾지 못하자 나를 석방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런데도 유대 지도자들은 이 결정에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그래서 나는 내 동족을 고발할 생각은 추호도 없었지만 하는 수 없이 가이사에게 상소를 냈습니다. 오늘 내가 여러분을 여기 오시라고 한 것은 이런 사정을 피차에 알고 지내기를 바라며 또 내가 이 쇠사슬에 묶인 것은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도 바라던 메시아가 오신 것을 믿기 때문이라는 것도 아울러 말씀드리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대답하였다. 우리는 당신을 고소한 일에 대해서 아직 아무것도 들은 바가 없습니다. 유대에서 편지를 받은 일도 없고 또 예루살렘에서 온 사람들에게서도 아무 보고를 받지 못하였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당신네 그리스도인들이 여러 곳에서 고발당하고 있다는 정도입니다. 그러니 당신의 믿음에 대해 직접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그들은 날짜를 정해 두었다가 그날이 되자 많은 사람이 바울의 집에 모였다. 바울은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고 모세의 5 책과 예언서를 통해 예시된 예수에 대하여 가르쳤다. 그의 설교는 아침에 시작하여 저녁까지 계속되었다. 믿는 사람도 많았지만 믿지 않는 사람도 있었다. 그러나 여러 가지 의견으로 토론을 벌리며 돌아간 그들의 귀에는 바울이 한 마지막 말이 울려왔다. 성령께서 예언자 이사야를 통해 하신 말씀이 지당합니다.
이 백성에게 이 말을 전하여라. 너희가 듣기는 아무리 많이 듣더라도 깨달을 수는 없을 것이다. 너희가 끊임없이 보더라도 그 의미는 알 수가 없을 것이다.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여라. 귀를 막아버려라. 눈을 아예 감겨버려라. 그들이 눈으로 보거나 귀로 듣거나 마음으로 깨달아 내게로 돌아오지 못하게 하여라. 그들이 고침받는 일이 없게 하여라. 이러한 까닭에 하나님의 구원이 이방인들에게도 주어졌으며 그들이 이 구원을 받아들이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여러분은 알아야 합니다. 바울은 셋집에서 만 2년을 지내며 찾아오는 사람을 친절히 맞아 하나님 나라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히 전하였다. 그것을 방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